오늘부터는 이제 차액으로 자유 퀘스트를 할 것이다. 복장이나 이런 거 아니 귀찮은데 과감히 버리자. 그런 거 필요 없잖아. 차액을 만들어 가볼까요? 나의 랜스를 무로 되돌리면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게 안 되냐? 아, 무슨 재료가 없어. 안 되겠다. 대충 수비대를 만들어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걸로 마스터 장비를 올리는 걸로. <laughs> 이번엔 파밍하냐고요? 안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것만 만듭니다. 차액도 이제 그러니까 스토리를 안 밀 뿐이지 이제 그 차액의 어떤 현실을 봐야 되기 때문에 바로 차액맨이 되었죠. 하위 상위부터 하냐고요? 마스터 자유만. 이 허접 임무부터 시작하면 되겠죠. 호의 퀘스트 처음이라서 바로 이 마스터에서 튜토리얼 나오는 거 보고 좋아서 병을 풀로 채우고 가볼까요? 아! 오, 전혀 아프지 않죠? 바로 가드 포인트. 어디 초고 실력 데미지 좀 볼까? 별로 아름답지 않군요. 아, 방패 강화! 가드 포인트. 역가드로 실패. <laughs> 가드 포인트. 에? <laughs> 타. 다닥, 다다닥. 타. <laughs> 다닥, 다다다닥. 타. 아주 순조롭구만. 응? 안되겠다. 흐, 탄창. 나니?
モンスターは十分弱ってきましたね。罠を使用し て回るまで捕獲用
오, 이렇게 빨리? 이 속도 뭐야? 이것이 차액의 강함? 너무 강한데? 도스 자그라스? 이 녀석도 허접이잖아요. PC 어쌔신 복장 이제 못 얻어요? 아예? 게임 업데이트 끝나가지고 이벤트 다 열린 줄 알았는데 기간이 있어서 그것만 종료한다고. 와, 근데 어쌔신 복장 진짜 좋은데. 똥지모도 <laughs> 모먼트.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 계약이 있는 거니까. 노잼 위쳐 콜라보는 왜 무한지속이냐. 계약이니까. <laughs> 뭐 거대 바나나도 뭐 그냥 뭐 혼내주면 되겠군요. 그죠? 아, 그냥 뭐 거의 훈련장 통나무들 아닙니까? 이런 제기랄. 약하다. 이 녀석 전신이 말랑말랑해가지고 말이죠. 어휴, 어휴, 어우, 각이 좋다. 어휴. 이거 뭐였더라? 아, 이 귀구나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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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<laughs> 아주 손쉽구만, 맞죠? 아니, 벌써 이 녀석 슬링어로 떨고 다니. 강화해주고 앞으로 가서 도끼 쓸어주고 탁 다다다다닥 돌, 탁 다다다다닥 돌.
다다닥 다다다닥. 이게 차액이 근데 할 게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좀 불협화음인 무기긴 해요. 이 차액을 진짜로 도끼 강화를 해가지고 전기톱으로 가려면은 상처를 온몸에다 해놔야 되고, 그거 하는 동안 방패 강화 꺼지죠? 그거 안 하면 데미지 안 들어가죠? 이게 방패 강화까지 해야 데미지가 방패 강화의 10%, 도끼 강화의 10%이기 때문에 아주 애매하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다고 딜은 잘 나오냐? 딜은 잘 나옵니다. <laughs> 테스트 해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잘 나옵니다. 잘 맞춤. 그죠? 그리고 몹 크기가 또 커야 돼가지고 그 큰데 도끼에 이 지나가는 궤적인 부분이 약점이니 아니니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실제 딜은 사실 또다시 허접들이, 그죠? 계속해서 등장하는구만. 허접 도륙의 날이다. 강약 약강을 <laughs> 실천하는. 병 안 모으고 그냥 가겠습니다. 귀찮으니까. 일단은 상처를 냅시다. 왜냐면 상처는 일반적으로 못 내. 좋아. 일단 유실물을 주워주고. 아, 이런 제기랄! 이 녀석 흉기를 꺼내고 있어. 맞죠? 연장을 꺼냈기 때문에. 하지만 어딘가로 가는군요. 몸에다가 상처를 내자? 뭐야, 이 녀석 왜 여기 있어 이거. 그냥 단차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런. 우악 씨, what? 뭐야, 이 녀석 뭘 꺼낸 거야? 이 녀석 흉기 좀 보게? 폭파시켜버렸죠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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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이런 씨, 제기랄! <laughs> 당신의 게이지 초고 출력으로 사라져버렸다. 안돼, 안돼. 이 녀석 연장 그만. 폭력 시위 반대. 방패가 꺼져 있다니. <laughs> 이런. 아, 어때? 무빙. 좋았어. 보셨습니까? 뭐냐 이 moveset 이름? 이거로 싹 피해가지고, 맞죠? 이거 회전배기가 아니라 뭐 이름이 있는데 얘. <laughs> 이도만 왼쪽으로만 되냐고요? 아니요, 오른쪽으로도 됩니다. 뭐 비슷한 moveset은 전방으로도 있고 후방으로도 있습니다. 얘를 아마 잘 쓰면은 굉장한 플레이가 가능할 거예요. 혀가 길어 웃긴 짐. <laughs> 이거 퀘스트 이름 왜 이러냐? 누구 센스냐? 혀가 길어 웃긴 짐승? 아, 꼬리 억수로 부드럽네 그냥. 피해! <laughs> moveset으로 피했다고 생각하는데 정확히 그 자리였죠? <laughs> 이러다 독에 죽겠는걸. <laughs> 풀렸다. 풀렸다, 풀렸어. 와, 데미지 좀 봐. 미쳐버렸는데?
좋았어. 도끼를 강화합니다. 다음 올라탑니다. 내려옵니다. 두 번째 단체 빅 데미지. 이럴 수가. 데미지 좀 봐. 어마어마하구만. 빽! 어? <laughs> 이런 역가드라니. 거리 맞춤. 꼬리. 타, 탁. Good. 좋았어. 기절. 검강화. 망할 방패 강화해. <laughs> 방패 강화 끝난다. 아따, 뭐 강화하는 게 이렇게 많어. <laughs> 이거 강화하면 저거 끝나고 저거 강화하면 이거 끝나고. 어? 꼬리 잘랐다. 아, 그렇지. 축 맞춤. 거리 맞춤. 완벽해. <laughs> 허접 학살자다. <laughs> 약자 증오. 아, 너무 재밌는 활공복장. 아니 이거 클러치도 돼? 이거 하는 도중에? 미쳤는데? 꿀잼 복장 이거 달라붙어가지고 떨어진 다음에 또 클러치로 붙을 수도 있어? 미친 거 아니냐? <laughs> 아니 그럼 날면서 스태미너 회복하다가 다시 클러치로 붙고 날면서 <laughs> 스태미너 회복하다가 클러치로 붙고 할 수 있잖아. 미친 거 아니냐? 이거를 안 써? <laughs> 마스터 람지선도? 마스터 람지선도 도망갈 때, 아, 이걸 자? 하지만 이 강화를 맞춰가지고 다행이네요. 그 초고 출력 모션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모션만 쓰면은 강한 데미지를. 뭐야, 왜 이렇게 약해? 어? <laughs> 이걸 노린 건 아닌데. 아, 이거 초고 출력을 써? 아니야, 아니야. 도끼 강화 있으니까 도끼 강화로 뽕 뽑자. <laughs> 타라 타라. 아, 어쩔 수 없긴 해. 어딨지? 활공복장? 아, 어딨어 활공복장? 아니 무슨 <laughs> 슬로모션도 아니고 말이야. 단차. 정말 물 흐르듯 내가 생각해도 훌륭하구만. 이제 활공복장을 입고 기다리면 딱 좋을 때가 온 것 같은데? 아, 에라 모르겠다 이거. 머리가.
<laughs> 간다! <laughs> 이거 무한이 되는 거 맞아? 아, 이게 <laughs> 무한이 되는데, 아, 진짜 그 높이 때문에 그러네. 높이 때문에. 그래서 충분히 꿀잼이라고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좀 조금만 높아도 쟤네가 워낙 낮다 보니까. 와우, 각 기가 막히는군요. 차, 차, 차. 근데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얘네 왜 계속 있는 거야? 하나씩 말하자. <laughs> 죽여도 죽여도 허접이 넘치. <laughs> 허접을 없애도 없애도 자꾸 허접이 어디선가 기어나오잖아. 좋아서 볼보로스라면은 원 없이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. 당장 활공복장을 장전해놔. 그냥 사는 것도 어려워 죽겠네. 망할 숏컷에다 등록해버릴까 보다. 가라. 아! 이런. <laughs> 이게? 어? 저게? <laughs> 드디어 왔다. 머리로 이동합니다. 흑! 차. 스태미너를 채우고 흑. 머리로 이동합니다. <laughs> 흑! 차. 여기서는 차. 씨. 아, 방금 그 뻘짓만 아니었어도 여기 넘길 수 있었는데. 그렇지. 피해주고 피해주고. <laughs> 이 무브셋으로 피하며 때릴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<laughs> 때리진 못했네요. 아니, 벌써? 차. <laughs> 날아서 추적해주마. 차. 차. <laughs> 차. <laughs> 아, 씨! <laughs> 이런. 왜? 다리에 판정이 없네. 아, 씨, 뭔 미친 모기들. 이 디노발드 같은 애들은 엄청 커가지고 걔네들은 진짜 깔끔하게 잘 되겠다. 와.